출애굽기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육 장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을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듣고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니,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바로와 첫 대면에서 어, 처음부터 벽에 부딪힌 것 같은 그런 좌절감에 빠진 모세가 하나님께 원망하듯이 호소하는 장면, 그리고 그 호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겠다라는 약속으로 위로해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모세는 용기를 내어서 바로 왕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여호와께 제사 드리러 가게 내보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어땠습니까? 바로는 비웃었죠. 꿈쩍도 안 하고 이 요청을 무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너희가 게을러서 그렇다 그러면서 일을 더 시킵니다. 예전에는 짚을 주면서 벽돌을 만들게 했지만 짚을 주지 않은 채 똑같은 개수만큼 수요대로 흙벽돌을 만들어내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백성들은 이전보다도 오히려 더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되었고 그들의 원망은 더 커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실 것이라고 어, 하지만 그렇게 강조하면서 그들의 조상과 맺으신 언약에 따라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어, 모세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서 어, 위로해 주십니다. 흔들리지 말라는 것이죠. 사실 어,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처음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실 때 그때부터 사실은 어, 너가 얘기하지만 바로가 완악해서 듣지 않을 거다라고 이미 모세에게는 알려준 바 있습니다. 아마 모세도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그렇게 완강하게 거부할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실제로 겪, 겪게 나니, 겪고 나니까 모세는 아마 당황하였을 것이고 또 백성들의 원망 또는 고통스러운 것을 보니까 아마 더 낙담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따지고 있는데 사실 이런 모세의 좌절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가 모세는 출애굽이라는 역사적인 사역의 선봉에 맨 앞에 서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워주신 그런 세우심을 받은 자들, 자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차례, 수차례의 좌절을 겪고 실망을 맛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약속으로 다시 힘을 얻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약속을 따라 앞으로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어, 모세를 향한 이런 하나님의 반복적인 어, 또 위로와 또 명령, 이런 반복적인 좌절과 위로의 상황이 반복되는 것은 대장장이가 풀무불에 달궈진 무쇠를 여러 번 담금질하여 두드려서 강철을 만들어내듯이 하나님은 모세를 강력한 지도자로 만들기 위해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자로 만들기 위해 그에게 계속적인 연단의 과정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한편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어, 그렇습니다. 자칫 우리는 매일 똑같은 삶의 연속으로 단정할지 모르겠습니다. 매일 반복되고 매일 때로는 어떤 자는 매일 고통 속에서 어, 그렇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과연 나를 구원하신 것이 맞는지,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신 것이 맞는지 때로는 그런 의심이 찾아오려고 스물스물 스며들려고 하는 그것을 내쫓아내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씀 속에서 그 살아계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하고, 우리가 기도드리는 매일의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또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또 우리가 다듬어지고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조금씩 깨달아가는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서 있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위해서 말씀과 기도와 또 공동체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복된 훈련을 시키고 계신 것은 모세를 향한 확신의 반증처럼 우리를 향해서도 주님의 확실, 확실한 약속이 있다라는 것이고, 우리 역시 이스라엘 백성과 동일한 처지인데 우리도 약속의 땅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도 기억하게 하시기 위해서 동일한 환경으로, 물론 그들보다는 더 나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광야 사십 년보다는 훨씬 우리는 그거에 비하면 더 좋은 조건 속에서 또 이미 결과를 알고 있는, 이미 답지를 가지고 손에 쥐고 생활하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보다는 더 믿음 있는 행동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반복적인 훈련의 과정에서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낙담하지 않고 또 낙오하지 않는 신앙생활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꼭 붙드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가면서 아마 느끼신 분이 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위로해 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데 나는 여호와니라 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해 줍니다. 이 절에서도 육 절에서도 칠 절에서도 팔 절에서도 한번 다시 한번 눈으로 본문을 살펴보십시오. 나는 여호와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기뻐하고 계십니다. 마치 그 하나님의 그 가슴 뛰고 흥분된 그 간절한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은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시는 것처럼 모세야, 나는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될 거야. 그들을 구원해내서 내가 그들을 나의 소유로 삼고 내 백성 삼을 거야. 내 장자 삼을 거야. 그래서 이 백성을 통해서 온 세상을 회복시킬 거야.
내가 이들의 하나님이라고 불릴 거야. 나는 여호와야. 주일에도 설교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여호와라는 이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부를 이름으로 주신 이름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 육 절에서도 삼 절에서도 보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심지어 약속의 자녀로, 조상으로, 믿음의 조상으로 그렇게 세운 그 조상들조차도 그들에게는 권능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으로만 내가 소개했다, 나타났다. 하지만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모든 것이 나로부터 이루어지고 그 결과를 보게 될 하나님이라는, 스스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리고 너희와 너희 언약과 너희에게 있는 언약을 신실하게 내 스스로 이루어줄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으로 여호와라는 이름을 주었다. 나는 그 이름을 이루어갈 거야. 증명해 보일 거야. 너희가 내 자녀여서 내 백성이어서 나는 기뻐. 이러면서 그런 마음으로, 그런 흥분된 마음으로, 그래서 또한 하나님은 내가 그 백성을 인도해낼 거란, 내가라는 단어도 또 많이 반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걱정하지 마 모세야. 어, 앞으로 강한 능력으로, 내 강한 손으로 바로 왕을 칠 거야. 그러면 결국은 보내게 될 거야. 이게 다 내 계획 안에 있단다. 걱정하지 마라. 나를 신뢰하고 나만 믿고 따라가라. 내가 너보다 앞서가겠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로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길 원하셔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싶으셔서, 나의 하나님이 되고 싶으셔서 우리를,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고 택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 구원의 완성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기쁘게 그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그 열심으로, 하나님의 의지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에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도 그 영광에 참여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일의 결국이 보장되어 있는 자들입니다. 지금 당장 하루하루 살아갈 때는 고통스러운 것도 있고 그 길의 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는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약속, 그것처럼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신 약속만을 바라봐야 되고, 우리는 오직 그 일을 이미 완, 승리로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또한 바라보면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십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고 싶어 하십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길 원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으로 불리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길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의 하나님이길 원하시며 우리를 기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 겪게 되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 간절하며 우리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그 신실하신 계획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바람대로 우리가 어려움들을 딛고 더욱 견고하게 성장하길 원하오니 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